해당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과정에서는 포도당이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 포도당은 탄소 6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탄소 6개로 이루어진 포도당은 해당과정을 통해서 반으로 갈라집니다. 우리는 탄소 3개짜리를 가진 이 물질을 피루브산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포도당 한 분자는 피루브산 두 분자로 갈라집니다. 이러한 과정은 한 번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여러 단계의 반응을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포도당의 탄소 하나는 O와 H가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탄소를 1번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이 탄소는 포도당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1번이라고 하고 나머지를 순서대로 2, 3, 4, 5, 6 번호를 붙이게 됩니다. 해당과정의 첫 단계는 포도당과 ATP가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ATP에 있던 인산 하나가 포도당과 결합을 하게 되는데 이 인산은 포도당의 6번 탄소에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물질을 포도당 6인산, 책에 따라서는 포도당 인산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반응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한편 포도당 인산은 구조가 바뀌게 됩니다. 구조가 달라졌죠? 1번에서 6번까지의 부분을 과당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인산이 붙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과당 인산 혹은 과당 인산이 6번에 붙어 있다 해서 과당 6인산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포도당과 과당의 구조를 비교하면 포도당에 있던 원자들이 일부가 위치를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과당과 포도당은 서로 어떤 관계다? 이성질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과당 6인산은 또 한 번 ATP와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ATP에 있던 인산이 과당 인산에 붙어서 과당은 인산을 두 개 가지게 됩니다. 과당에 인산이 두 개 붙은 이 물질을 과당 2인산이라 부르기도 하고 인산이 붙은 자리를 붙여서 과당 1, 6, 2인산 그렇게 부르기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반응이 되는 것입니다. 과당 2인산은 이제 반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탄소가 3개짜리로 이루어진 물질을 보게 되는데 이 물질의 이름이 글리세르알데하이드 3인산이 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1번에서 3번까지를 글리세르알데하이드, 그리고 옆에 인산이 붙어있다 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이라는 것은 인산의 위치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G3P에는 인산이 하나 달라붙게 됩니다. 그래서 1번과 3번에 각각 인산이 붙게 되어서 DPG라는 물질이 됩니다. 그런데 아까 포도당에서는 인산이 그냥 붙지 않고 ATP로부터 인산이 떨어져 나왔습니다. 반면에 이번에는 인산이 그냥 붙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차이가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면 G3P에서 뭐가 하나 떨어져 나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가 떨어져 나갔죠? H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이때 떨어져 나간 수소와 결합하는 물질이 있는데 NAD 플러스입니다. 이 NAD 플러스는 수소와 결합을 하여서 NADH로 변하게 됩니다. NAD 플러스는 전자와 수소이온과 함께 결합을 하게 됩니다. 이 다음 단계는 DPG에서 인산을 떼어내는 겁니다. 이 인산이 어디로 가냐? ADP와 결합을 하게 되는 겁니다. DPG에서 떨어져 나간 인산이 ADP와 결합을 하게 되면 ADP는 인산이 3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물질을 ATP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clears throat> 또 하나의 인산이 하나씩 남았는데 이것 또한 ADP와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럼 또다시 ATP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탄소 3개를 가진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것을 우리는 피루브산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 포도당 한 분자는 피루브산이 되는 과정에서 처음에 2개의 ATP가 필요했고 이후의 과정에서 4개의 ATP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NADH가 두 분자 만들어지게 됩니다.
좀 더 간단하게 살펴보면 포도당이 과당 2인산으로 변하는 과정에서 두 개의 ATP가 소모되었습니다. 또한 과당 2인산이 피루브산으로 되는 과정에서 두 개의 NADH와 4개의 ATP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포도당이 과당 2인산이 되는 과정을 우리는 에너지 투자 단계, 왜냐? ATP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과당 2인산이 피루브산으로 되는 과정에서는 ATP가 늘어났기 때문에 에너지 획득 단계라고 구분을 하게 됩니다. 해당과정을 통해서 총 2개의 ATP가 만들어졌고 2개의 NADH가 만들어졌습니다. 2개의 ATP는 생명활동에 이용이 될 거고요. 2개의 NADH는 산화적 인산화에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당과정이 끝나게 됩니다.